여호수아 20장입니다. 오늘은 2장은 도피성 이야기인데요. 딱 9절만 딱 있는데 누가 장절을 분리를 할 때 9절에 딱 끊어놨어요. <laughs> 도피성만 딱 나오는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는 민수기 35장에 나오고, 그리고 신명기 4장, 19장 이렇게 앞에 세 번이나 나왔어요. 모세를 통해서 나온 거를 2장에서 이제 여호수아에서 이제 여호수아가 그 모세가 명했던 그것을 이제 완전히 이제 건설하는 걸로 이렇게 나오는데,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자, 그래서 모세를 통하여 이미 이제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장소까지 미리 다 모세가 정해줬어요. 그런데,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들어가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의 귀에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네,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을 주어 자기들 중에 거주하게 하고,
자, 그러니까 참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게 자기도 모르게 죄를 지었는데 <laughs> 까지 살 곳이 있다라는 게.
네.
예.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니라.
예. 자, 이제 이런 일이 지금 많을까요?
지금 이 저기 같으면 주로 교통사고가 많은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렇네.
<laughs> 네.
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성읍 보세요. 이 빨간 게 성읍인데, 그러면서 나머지 한번 읽어보면서 이야기를 해봐요. 네, 자, 그리고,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자, 그러면서 계속 읽어보세요. 자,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예, 게데스, 네, 또
네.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아르바 곧 헤브론과
세겜과, 예, 예, 헤브론과, 예, 동서쪽부터 이야기했네요. 또,
여리고 동쪽 요단 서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예, 베셀, 예, 러베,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예, 길르앗 라못 있고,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네, 예, 예, 자, 이제 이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도 우리나라가 데모하다가 어디 갑니까?
교도소 갑니다.
교도소 가는 게 아니라 데모 앞잡이가 교도소 안 가려고 어디 갑니까?
아, 교도소 안 가려고 성당 갑니다.
예, 성당에 숨죠. 교회는 이제 잘 안 되니까. 예, 어디 명동 성당에 숨잖아요. 자, 그러면, 예, 일종의 도피성입니다.
그럼 거기가 도피성이네요. 현대식.
그러면 왜 그러면은 이 도피성 이야기가 네 번 나오거든요, 성경에요. 왜 그러면은, 이 어째 생각하면은 굉장히 많지도 않은 경우인데, 지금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 법에는 이런 게 없잖아요. 그리고 많지도 않은데 왜 그럴까? 보니까 제가 오늘에서 이걸 깨닫게 됐어요. 자, 마태복음 한번 가보겠습니다. 집사님 이거 한번 읽어보세요.
옛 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네. 네. 살인하면 무슨 심판을 받아요? 죽잖아요.
예.
그죠? 이게 이는 이고, 눈은 눈이고, 죽음은 죽음으로 되는데, 예수님 뭐라 했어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네. 네. 무슨 심판을 받는 거예요, 지금? 여기 심판은, 여기.
살인에 방어하는
살인의
살인에 죽는 거죠.
예, 버금가는 거잖아요.
예, 예, 예.
형제를 대하여 나가라 하는 말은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자, 그래서 이제 사실은, 그리고 우리가 이 말씀에 의하면은 누가 살인자예요?
말하는 사람이 살인자 아니에요?
노하는 자 이렇게 나오네.
<laughs> 아니, 우리 지금 우리 지금 상황에서 누가 살인자입니까?
화를 내는 사람. 어, 예.
그러면은. 예.
누가 살인자냐면,
예. 집사님 욕 한 번 안 했어요?
아니요.
그럼 집사님 살인자예요.
다 살인자죠, 그럼.
사모님 욕 안 했어요? 예. 사모님 욕 안 하네.
그런데 여기 형제에게 노하는 자가 심판을 받게 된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 예, 예, 예.
네.
자, 그래서 결국에는 뭐냐면은, 이 도피성에 가야 할 자가 사실은 나중에 신약을 이게 이제 표현했는데, 누구든지 이 도피성에 갈 수밖에 없는 자다라는 걸 이야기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예요. 내가 이제 와서 보니까. 예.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지금 뭐 우리가요, 사람 죽이려고 욕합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부지중에 우리도, <laughs> 부지중에 욕하게 되는 거, 부지중에 살인자가 되는데, 그래서 이 성을 이렇게 쭉 이렇게 세워놓고, 참 어찌 보면은, 글쎄요, 이 성에 이 많았던 이 뭐야, 저기 도피성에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까?
응.
적어야 됩니까?
저,
장사가 되려면 어찌 돼요?
많아야지.
그러다 이건 또 많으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
마치 교도소가 꽉 차면 좋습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이제는 이 도피성이 얼마나 크냐 하면은 예수님이 도피성을 온 세상에 다 만들어놨어. 뭘로? 성령으로 다 도피성. 그러니까 성령에 피하고 말씀에 피하는 자는 이제 우리의 도피성이 어디냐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도 힘들고 억울하고 그러면은 우리가 또 이제
하나님한테 막 일르죠.
하나님한테 가잖아요.
네.
이게 이제 도피성인데. 그래서 이 도피성 이야기가 성경에 네 번이나 그리고 아주 자세하게 나오는 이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오늘 이제 도피성에 대한 새로운 깨달음이 이제 있었는데, 자, 그 도피성, 우리도 이 새벽에 와서 이 도피성에서 이 말씀을 읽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장에서는 이제 레위 지파의 이제 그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레위 지파의 성읍을 이야기하는데, 자, 다음 장 21장에서 뵙겠습니다.